안녕하세요. Hiddencar 김훈 과장입니다. 오늘 Hiddencar에서 준비한 내가 차주다 특집으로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특히 중고차 시장에서 엄청나게 잘 판매가 되고 있는 국산 소형 SUV 차량인데요. 바로 KGB 모빌리티의 티볼리 차량입니다. 오늘 Hiddencar에서 준비한 티볼리 차량의 스펙은요, 16년식 차량으로 티볼리 가솔린 VX 등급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92,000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 두 군데만 있는 무사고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차량의 금액은 779만원, 779만원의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내가 차주다 특집인 만큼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이기 때문에 시세 대비 상당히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어서 티볼리 전면부를 보시겠습니다. 전면부를 보시면 특히 썬팅 컨디션 상당히 좋고요. 본네트 하단의 범퍼까지 상품화 정말 잘 돼 있는 모습, 그리고 헤드라이트, 하단의 안개등, 라이트가 깨지거나 백화 현상 없는 모습까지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이어서 측면부를 보시겠습니다. 휠은 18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대략 한 50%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내년까지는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기스나 문콕 하나 없는 완벽한 컨디션까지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특히 이 차량은 제가 매입해오고 나서 앞유리 틴팅도 전부 다 재시공한 차량입니다. 이어서 티볼리 후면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티볼리 후면부를 보실 건데요. 이 차량은 사회 초년생분들이 운전하시기에도 정말 적합한 사이즈이고요. 특히나 SUV 차량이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도 차체 대비 넓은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소형 SUV 중에서 가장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일상생활에서도 활용도가 상당히 높은데요. 특히 2열 시트를 폴딩하실 경우에는 더 넓은 공간을 사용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네, 지금까지 티볼리 외관 상태를 보여드렸고요. 지금부터 티볼리 실내 들어가서 실내 공간성, 옵션, 컨디션 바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지금 티볼리 차량에 탑승해 봤는데요. 소형 SUV 대비 상당히 넓은 공간을 지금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먼저 시동부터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가솔린 차량답게 상당히 정숙하게 시동 걸리는 모습까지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이어서 계기판을 보시면 실주행거리 92,341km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계기판에 경고등 하나 없이 깔끔한 모습까지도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가죽 핸들의 가죽 상태도 상당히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좌측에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트도 오토 라이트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이어서 상단부를 보시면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센터 fascia를 보시면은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역시 선명한 화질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하단에는 순정 공조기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양쪽 열선 시트까지 확인되시는 모습입니다. 스마트키도 2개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지금까지 티볼리 1열 공간 및 옵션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지금 바로 2열 공간성과 컨디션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2열에 탑승해 봤는데요. 제 키가 대략 180 정도 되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legroom과 헤드룸이 상당히 넓은 공간까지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아마도 이런 부분 또한 소형 SUV지만 가장 많이 팔리는 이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가죽 시트도 보시면은 연식과 주행거리 대비 상당히 정말 잘 관리가 된 모습까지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지금까지 티볼리 실내 공간 및 옵션, 컨디션을 설명 도와드렸는데요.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 조용한 엔진 사운드와 차량 스펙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티볼리 차량의 엔진 사운드를 듣기 위해서 본네트까지 개방을 했습니다. 지금 바로 티볼리 엔진 사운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가솔린 차량답게 정숙한 엔진 사운드 들려드리고 있고요. 다시 한번 티볼리 차량 스펙 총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16년식 92,000km 주행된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 두 군데만 있는 무사고 차량 준비했고요. 오늘 히든카에서 내가 차주다 특집으로 시세 대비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779만원에 준비했습니다. 제가 이 차량 매입을 하고 나서 오무기어, 썬팅 등 필요한 경정비는 다 마친 상태이고요. 정말 외관 컨디션까지도 상품화 준비 잘 해놨습니다. 지금까지 티볼리 차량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다면 상단에 있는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